안녕하세요. 압구정한의원 원장 최지훈입니다. 오늘은 왜 내 통증이 <laughs> 낫지 않을까? 이제 통증이 있는 분들은 다 궁금해하는 그런 것들이죠. 요거 주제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요거에 대한 대답은 굉장히 다양한 답이 있어요. 딱 하나의 원인만으로 모든 통증들이 다 설명되는 건 아닌데, 이래서 안 나을 수도 있고 저래서 안 나을 수도 있고 다양해요. 근데 그 중에 치료를 제일 방해하고 치료에 이제 제일 난이도를 높이는 요인에 대해서 하나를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통증의 위치하고요, 통증의 원인이 되는 그 부위의 위치가 다른 경우가 한 절반 이상 돼요. 실제 치료를 해보면. 그게 무슨 말이에요? 라고 이제 물어보실 수 있는데, 아주 쉽게 얘기를 하면, 예를 들어 손목이 제가 아파서 왔어요. 손목이 아파서 왔어요. 근데 이제 요런 경우에 한 절반 정도는 요 손목에 있는 요 인대, 볼까요? 자, 아이고. 손목에 예를 들어서 요 위쪽에 주상골이나 월상골 이런 거 이어주는 인대들이 고장이 나서 이게 인대가 늘어나서 아픈 경우라 그러면 여기다 인대에다 침을 놓으면 좋아져요. 이건 아주 쉬워요. 이런 것들은 이제 일단 만져보니까 통증이 있고, 꺾었을 때도 여기 통증이 있고, 이런 거는 간단해요. 조금 더 이제 난이도가 좀 높아진다 그러면 이제 보통 확인해 보는 게 여기 지나가는 힘줄을 봅시다. 내가 손목이 여기가 아픈데, 여기가 아파서 왔는데, 여기가 아파서 왔는데, 요 밑을 지나가는 힘줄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요 힘줄이랑 요 손목 지지대랑 마찰이 돼가지고 요렇게 마찰되는 겁니다. 이 부분이 마찰돼서 여기서 염증 생기고 통증이 올라오는 경우는 이제 치료 부위가 약간 요 팔뚝 위에 요 불 들어온, 파란색 불 들어온 부분을 치료해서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내가 손목이 아파서 왔는데 여기나 여기 치료하는 게 아니고 어깨, 목 이런 데를 치료해야 통증이 낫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 왜 그래요? 이거 왜 그렇습니까? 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아주 좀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리면요. 통증을 느끼는 센서가 있어요. 우리는 그거를 신경이라고 부릅니다. 무슨 말이냐? 내가 여기 아파요. 혹은 내가 방금 여기 긁었어요. 혹은 여기 쓰다듬었어요. 요런 감각을 내 머리가 알게끔 해주는 게 신경이 하는 역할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거미줄처럼 노랗게 있는 거 있죠? 여기서 어떤 감각을 느끼고 인지를 하고 전기 신호가 쪼르륵 올라갑니다. 신경 따라 쫙 올라가요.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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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가서 예를 들어 손목 같은 경우에는 팔뚝을 거쳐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뱅글 돌아가지고 요골신경은 이쪽에서 올라가는 게 척골신경이고 뭐 이렇게 있는데 쭉 따라 올라가서 팔꿈치 거쳐가고 어깨 거쳐가고 그 다음에 어깨 거친 게 여기 승모근이라 그러죠. 목 어깨 부분들 이렇게 올라가서 자, 이걸 다시 해볼까요? 목을 거쳐서 결국 척수를 거쳐서 뇌까지 올라가서 알게 돼요. 무슨 말이냐? 내가 여기를 꽉 부딪혀 지금 딱 때렸어요. 이 느낌은 신경을 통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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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돼서 내가 머리로 아, 내가 누가 내 손목을 찰싹 때렸다를 알게 됩니다. 이게 통증이나 감각을 몸이 느끼는 방식이에요. 알게 되는 방식인데 제가 밑에 적어놨지만 이게 상당히 굉장히 부정확합니다. 상당히 부정확해요. 그래서 우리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칼에 퍽 찔렸는데 잠시 뒤에 알죠. 몇 초 뒤에 내가 찔렸나? 이상한데 숨이 안 쉬어지네. 뭐 혹은 전쟁터에서 총알 빵 맞았는데 모르죠. 주인공이 막 다 구해내고 나서 보니까 옆구리가 좀 이상하네. 보니까 피가 철철 나요. 그때 벌썩 쓰러져. 이런 식으로 뭐 그런 극한 상황뿐만이 아니고 사실 이제 뭐 우리 흔하게 알다시피 등이 어딘가 가려워요. 딱 한 번에 손으로 탁 짚을 수 있는 사람 별로 없어요. 여기 떠듬떠듬 여긴가? 여기 긁어보고 저기 긁어보고 눈으로 안 보이는 부위, 시각으로 보정이 안 들어가 있으면 캐치를 잘 못해요. 생각보다 이게 굉장히 부정확합니다. 눈으로 안 가린 상태에서 누가 내 손도 사실 손이 굉장히 예민한 부위지만 신경적으로 굉장히 신경분포도 치밀하고 예민한 부위지만 살짝 뭐 탁 건드리고 하면 이게 이 손가락 건드린 건지 이 손가락 건드린 건지 사실 헷갈리는 경우도 많아요. 눈으로 보고 있으면 알죠. 새끼손가락 건드렸다, 이런 건 알지만은, 그래서 이제 이게 사실 굉장히 부정확한데 왜 이게 왜 부정확합니까? 여기 지금 이렇게 거미줄처럼 신경이 촘촘하게 센서가 뿌리를 쫙 내려가지고 다 감지를 하는 것 같지만 이게 신경이 이어지는 부위가 사실 연결이 약간 지멋대로 돼 있어요. 어떤 얘기냐면 그 neuronal pool이라 그럽니다. 신경이 연결되는 부위가 우리가 옛날에 그 생물학 시간에 아마 배웠을 거예요. 뭐 이런 사진들 가운데 이걸로 볼까요? 하나의 신경에서 전선 쭉 따라서 감각 따라서 이렇게 연결돼서 쭉 나가는 요런 구조로 많이 배웠지만은 실제로는 그 neuronal pool 신경 수영장이라 그래가지고요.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 실제 그 신경이 연결되는 요런 구글로 가볼까요?
그림이 이렇게 뜨네요. 이런 것들은 신경 하나당 다른 신경이 1000개씩 연결되어 있습니다. 많게는 수백 개에서 1000개까지도 연결이 돼 있어서 이게 그 1000개에 해당되는 신경 중에 여기서 신호가 들어온 건지 저기서 신호가 들어온 건지 사실 되게 헷갈리게 돼 있어요. 이런 신경들이 사실 요 그림에서는 일자로 실처럼 쭉 연결돼서 머리까지 다이렉트로 쫙 잘 올라갈 것 같지만 군데군데 이제 끊어져서 연결이 돼 있는데 거기서 신호가 사실 혼선이 굉장히 많이 빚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이 밑에 신경 한 10개가 여기서 1개 정도로 수렴돼요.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신경, 예를 들어서 팔로 내려가는 신경이 4개 있거든요. 정중신경, 요골신경, 척골신경, 이제 근피신경까지 4개 있는데 이것도 위로 쭉 가다 보면 합쳐집니다. 근데 합쳐질 때 이런 구조에서 합쳐질 때 생각보다 1대1로 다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요약돼요, 정보가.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이제 여기 세세하게 감지한 게 위로 뇌 쪽으로 머리 쪽으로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정보가 대충 요약돼서 머리로 올라가기 때문에 생각보다 우리가 머리로 알게 되는 이런 감각이나 통증들은 굉장히 요약된 정보고 보정이 많이 들어갑니다. 후보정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눈으로 보고 그 다음에 다른 여러 가지 뇌에서의 이런 그 것들을 보정을 하고 나서 인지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게 촉각, 통각, 통증 느끼는 시스템도 이렇지만 사실 우리 옛날에 착시 현상들 뭐 이런 거 인터넷에 보면 유명한 거 많잖아요. 시각도 보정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눈이 있는 그대로를 보는 게 아니고 사실은 뒤집혀진 상에다가 뭐가 조금 조금 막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정을 하는 거고, 촉각이나 통증을 느끼는 그런 것도 보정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사실 요약된 정보가 이렇게 전달되는 거라서, 그래서 사실 환자분들은 손목이 아파요 라고 느끼는데 사실 그게 손목을 다쳤을 때 물론 손목이 아프겠지만은 이 위에 힘줄이 안 좋아도 손목이 아프고, 여기 어깨 쪽에 뭐가 문제가 생겨도 손목이 아플 수 있고, 목의 문제로 인해서 손목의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이제 통증 치료의 난이도를 굉장히 높입니다. 그죠. 여기 아프다고 왔는데 이제 이런 걸 다 고려를 해야 되니까 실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발생하는 게 그 통증 지도, 그 연관통 맵이라 그러죠. 요거는 보통 우리 잘 아는, 예를 들어서 내과 쪽에서 뭐 췌장이 안 좋으면 어디가 옆구리가 아프고, 뭐 그 어깨, 그 간이 안 좋으면 어깨가 아프고 이런 것들, 심장이 안 좋으면 팔이 저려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이게 이제 심장이 팔에 있어서가 아니고 심장에서 올라온 정보가 팔에서 올라오는 정보로 뇌에서는 잘못 헷갈려 해서 그래요. 오해를 해서 그래요. 이런 식의 내과적인 문제로 인한 이런 연관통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보통 또 연관통 중에 많이 알려져 있는 게 이제 허리 쪽, 어깨군요.
밑에 이런 거 볼까요? 요거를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요게 더 낫겠네요. 예를 들어서 겨드랑이 쪽에 뭐 극하근이나 대흉근이나 이런 쪽, 가슴 쪽에 있는 포인트들 때문에 팔까지 같이 아플 수 있다라는 걸 이제 그림으로 나타낸 거거든요. 요거는 제대로 보이려나? 자, 여기 꼽혀져 있죠. X, 경상도 꼽표라고 그럽니다. 그 가슴 쪽에 대흉근의 TP, 근육 쪽에 통증이 있을 때 이게 팔까지 퍼질 수 있고 팔꿈치도 같이 아플 수 있다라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겨드랑이 뒤쪽에서는 또 손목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연관통, 우리가 흔히 잘 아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뭐 디스크 관련된 것도 유명한 게 많죠. 디스크에서 신경이 눌리면은 조금 더 안 보이나? 이걸로 그냥 봅시다. 그 뭐 4번 신경이 눌리면 뭐 약간 옆에서부터 이렇게 허벅지 앞으로, 5번 신경이 눌리면 옆에서 발등까지, 뭐 그 꼬리뼈 1번 신경이 눌리면 새끼발가락까지 내려간다. 이런 것들이 다 어떤 거냐면 이제 여기서 디스크가 이걸로 좀 색칠을 해볼까요? 디스크가 여기 신경을 딱 건드린다. 그러면 요 허리 부근만 아픈 게 아니고 요 신경이 연결된 요 좌골신경 따라서 쭉 이거 다리 전체에서 통증이 올라오는 것처럼 느껴져요. 이렇게. 그래서 사실 병이 문제가 있는 건 이렇게 허리 쪽에서 신경이 눌린 건데, 허리에서 신경을 건드리게 되면 신경에서부터 이렇게 통증이 쭉 다 느껴지는 거죠. 이게 사실 다리가 저려요 라고 왔는데 이거 다리 저린 게 다리 문제가 아니고 허리에서 신경이 눌린 겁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는 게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디스크 때문에 생기는 방사통, 그 다음에 각종 아까 근육이나 이런 데서 생기는 연관통들, shoulder, pelvic, 검색. 그래서 referred pain으로 구글에서 검색해 보시면은 이런 연관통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뭐 이런 것도 유명한 것들 많죠. 사각근, 목의 근육에서 문제가 생겼는데 팔뚝 전체에 손가락까지 통증 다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손가락이 아파요 라고 해서 왔는데, 찾아보면 목에서 근육이 뭉쳐서 손가락까지 통증이 느껴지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 때문에 이제 사실 환자분들이 어깨 아파서 왔어. 이건 되게 쉬워요. 사실 어깨는 어깨하고 목 정도까지 확인해 보면 별 문제가 안 되는데, 손이 아파서 왔어요. 손목이 아파요. 근데 이거 딱 여기 아파요 이러면 이제 인대일 확률이 높지만은 약간 이렇게 애매하게 뭔가 전체적으로 아파요 이런 얘기 나오면 이제 대개는 연관통이나 방사통인 경우가 많아가지고 여기서부터 팔뚝, 그 다음에 위에 팔뚝, 팔꿈치 관절에 문제는 없는지, 어깨 관절 문제 없는지, 목에 통증은 없는지, 이제 목에 문제는 없는지 다 확인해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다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하루 이틀 됐어요. 이러면 이제 크게 이런 정도까지는 신경 쓸 게 없지만은 몇 년 됐다. 아픈 3년 넘었는데 근데 손목이 아파가지고 3년이 넘었는데 3년 동안 여기 주사 놓고 충격파 해보고 도수치료 해보고 온갖 거 다 했는데 안 낫더라. 이러면 이제 여기부터 해서 다 찾아보는 식으로 치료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뭐 이런 것들이 통증 치료에서 되게 절반은 넘습니다. 예를 들어 환자가 턱이 아파요, 턱이 쪼여요, 턱이 뭐 너무 불편해요. 근데 턱 벌리는 거 아파요 하면 턱 잘 벌리거든요. 씹을 때 아파요. 고기도 잘 씹어 먹어요. 근데 턱이 아프대요. 이런 경우 다 목에서 생기는 방사통입니다. 목 때문에 여기까지 통증이 퍼져 있는 거고, 이렇게 설명드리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뇌가 오해를 하는 거죠. 목의 통증이 이렇게 이쪽을 턱을 또 거쳐서 뭐 섞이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게 목에서 올라온 통증인지 턱에서 올라온 통증인지 뇌에서 오해를 하고 헷갈려 버리는 거라, 턱 때문에 왔어요 하지만 여기 침 놓으면 턱 통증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뭐 그런 식으로 두통도 마찬가지고, 보통 이제 발목 쪽 같은 경우에도 종아리부터 그러니까 발목이 아파서 왔어요. 이렇게 이게 제가 이거 지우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발목이 이렇게 아파서 왔는데, 여기 아파서 왔는데 발목 쪽에 인대, 요런 인대만 치료해서 낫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발목의 인대를 몇 개 체크해봤는데 인대가 크게 문제가 없다 하면 이제 힘줄들 확인해보죠. 이런 힘줄들 지나가는 거 다 확인해봤는데 힘줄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 확인해봐야 되는 게 이제 요 신경, 지나가는 신경 따라서 뇌가 헷갈릴 수 있어요. 사실 요 신경이 지나가는, 예를 들어서 비골 쪽, 비골근에 문제가 있는데 불 들어온 요 힘줄의 문제, 혹은 요 위에 이런 쪽에서 신경이 눌린 건데 발목이 아프다고 오해를 할 수 있어요. 잘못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무릎 관절부터 신경 올라가는 허벅지 쪽에 예를 들어서 외측광근 이런 거 TP 생기면 발목 통증 되게 잘 생겨요. 그래서 허벅지를 치료를 해야 또 발목 통증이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골반 쪽에서 문제가 생겼는데 발목 통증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발목 통증 환자가 왔는데 이 엉덩이에 침을 놓으니까 발목 통증이 줄어들어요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그리고 특히 제일 흔한 거는 발가락이 약간 이상합니다. 발가락이 뭐가 좀 통증이 있어요 하는 경우에 이제 허리 디스크 때문에 허리에서 문제가 생겨서 여기 디스크거든요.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요 신경을 더 건드려요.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건드린 경우, 요게 디스크입니다. 요게 신경을 딱 건드렸다. 그럼 요 신경 따라서 통증이 쭉 생기거든요. 이렇게 말씀드려도 되고, 뇌에서는 이게 디스크가 신경을 눌러서 생긴 건지 아니면 이 신경 타고 저 밑에서부터 뭐가 이상하게 생겨서 통증 올라온 건지 구분을 못해요. 그냥 다리가 아픈 거예요, 환자는. 종아리가 땡겨요, 저려요 이렇게 하고 오시거든요. 그런 경우에 이제 허리를 치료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좀 아시는 분들은 이제 제가 설명을 뭐 드릴 때 좀 수월한 부분도 있고, 이제 이걸 잘 모르는 분들은 원장님 제가 발등이 저려서 왔는데 왜 허리에 침을 놓으시는 거죠? 이렇게 이제 대놓고 물어보지는 못하고 <laughs> 이렇게 의아함을 여러 가지로 표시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치료할 때 특히 내가 통증이 좀 오래됐다, 혹은 이제 약간 애매모호하다, 부위가 불분명하다, 이런 통증들은 거의 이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경우가 많아서, 다른 데서 넘어온 연관통이나 방사통인 경우가 많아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좀 멀리 멀리 발목이지만 무릎, 뭐 허벅지, 골반, 허리까지 손목 통증 환자지만 팔꿈치, 어깨, 목까지 다 치료를 해야 되는 게 있다는 거, 이거를 이제 잘 치료를 못하고 손목만 치료한다든지 이러면 안 나아요. 약간 좋아지는데 그 이상은 안 나아요. 이만큼 여기 위에서 해결을 해줘야 되는 통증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다는 거 그냥 환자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 동영상 보고 뭐 이런 힘줄 푸는 거 치료 여러 가지 하시는 분들 이제 못 오니까 병원에 갈 형편이 여러 가지로 안 되고 멀어서든 뭐 여러 가지 시간이 없어서든 막 푸는데 통증이 계속 있다. 손목 아프면 여기 풀라 그랬는데 여기도 풀어보세요. 여기도 푸시고요. 어깨하고 어깨 관절 뒤에 날개뼈 다 푸시고 목도 다 풀어보시고 하시면 이게 더 나아요. 신경이 이렇게 다 거쳐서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신경이 통증이 이렇게 전달이 되는데 장애물, 쉽게 말하면 장애물들이 이렇게 있으면 통증이 안 없어져요. 이게 다 없애야 돼요. 그런 식으로 좀 통증, 만성 통증 치료하신다는 분들은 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거 다 봐야 된다. 이거 치료하는데, 혹은 상체 치료하는데 하체를 또 다 정리를 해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사람 몸이 다 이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합니다. 통증에서는 다 서로 좀 섞이고 관여가 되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이제 전체적인 신체 컨디션 문제도 있는데 이건 또 나중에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는 요 관련해서는 이제 궁금하거나 좀 어려운 내용이 있을 수 있어가지고 제가 틈틈이 댓글 다는 것 중에 답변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답변도 좀 달아드릴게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